공차가 D1, D2인 두 등차 수열 AN, BN의 첫째 항부터 jn항까지 합을 SN, TN이라고 한대. AN이 N이면 BN은 4n-4인지 봐보자. 일단 AN이 N이라고 하면은 등차 수열에 우리가 합을 구하면 돼. 시그마 배웠으면 시그마로 해도 되고 아니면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SN은 2분의 항의 개수 n개, 첫째 항이 1이고 끝항이 n인 거 알겠지? 요렇게. 이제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고 나누면 tn은 어떻게 나와? 그냥 바로 나눌게. 제 n제곱하고 이거 합차로 먼저 쓸게. 약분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이것의 역수를 여기다가 곱해. 여기 2. 그러면 얘 하나 약분하고 하나 약분해서 2의 n, n-1이 나와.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그리고 이제 bn을 찾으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sn, 여긴 tn이 되겠니? Tn에서 헷갈리면은 먼저 적어줄게. Tn에서 tn-1을 빼는 거야. 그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은 tn은 2의 n에 n-1이고 여기다가 n자리에 n-1을 집어넣어. 선생님이 그리고 공통인수로 묶을 거야. 2의 n-1이 공통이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남아? 앞에 거는 n이 남고 뒤에 거는 빼기 n-1인데 부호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 그래서 4의 n-1. 꼭 확인해야 될 게 하나 있지. 뭐야? T의 0이 0인지 확인해. 왜냐면 여기다 0 넣어서 0이 나오면 T1하고 B1이 똑같은 거야. 근데 여기다 0 넣으면 0 나와. 그러니까 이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 게 맞아. 그래서 전개하면 기역 맞아. 그 다음에 니은도 봐보자. 니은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SN과 TN이라고 하는 게 등차 수열이라고 나왔잖아. 우린 D1, D2의 곱이 필요해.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 2분의 항의 개수 n개 첫째 항의 2배 2a 플러스 n-1 d1 하나랑 그 다음에 TN도 마찬가지야. 아이고. TN도 마찬가지로 2분의 항의 개수 n개 첫째 항이 b라고 할게. 첫째 항을 n-1 d2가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곱한 거랑 얘랑 이제 같아야 된다는 거지. 곱해보자. 그럼 4분의 n 두 번 곱하니까 n제곱이고 그 다음에 2a 플러스 n-1 d1이고 곱하기 2b 플러스 n-1 d2가 될 거야. 일단 요렇게. 근데 이게 바로 n제곱 n제곱 마이너스 1이야. 어차피 n제곱은 하나 지워지고 여기다가 4 곱하는데 다른 건 비교할 거 없어. 여기다가 그냥 일단 n제곱 앞에 계수가 1이지. 여기도 n제곱 앞에 계수가 1 나오면 돼. 어차피 둘은 항등식이니까. n제곱 앞에 계수는 n, d1, n, d2니까 둘이 곱하면 n제곱에 d1, d2인데 분모 4도 있어. 그거 잊으면 안 돼. 이렇게. 그게 n제곱 앞에 계수 1이랑 똑같아서 d1하고 d2의 곱은 4가 되는 게 맞아. 그래서 얘도 맞아. 그 다음에 디귿을 보게 되면 A의 첫째 항이 왜 0이 아니라고 했는지를 생각해야 돼. 우리 여기다 1 넣은 게 S의 1, T1인데 그게 0 나와. 근데 이거는 다시 말하면 얘는 첫째 항부터 성립하니까 A1, B1이 0이라는 거야. 근데 A1이 0이 아니면 B1은 0이 돼야 돼. 그치? 이 관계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해보자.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이 일단은 우리가 아는 TN으로 나눌게. 그러면 SN은 n제곱에 이거 합차. 자리가 좁아서 먼저 계산해서 적는 거야. tn분의 1인데 tn이 얘야. 근데 역수야. 근데 여기서 얘에다 0을 집어넣어. 알겠지? 0 집어넣으면은 역수 해주면 요렇게 나와. 이해돼? 이렇게. 여기다 0 넣으면 이거 두 개 곱한 게 분모로 나눴으니까. 그리고 약분을 하려고 하나하나 지워지고, 그럼 이제 뭐가 나오냐면 d2분의 n, 2n, n 플러스 1. 이해돼? 아니다. 여기가 n-가 맞구나. 깜짝 놀랐네. 맞아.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뭐를 찾는 거냐면 an을 찾아야 돼. 내가 sn을 찾았잖아. 그러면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일반항을 찾으면 sn에서 sn-1을 빼는 거야. sn은 얘야. d2분의 2n의 n 플러스 1. 여기다가 마이너스 n-1을 빼주게 되면은 d2분의 n 대신 n-1을 집어넣어. 여기는 n이야. 둘의 공통인수가 d2분의 2의 n으로 묶어. 그럼 여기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인데 빼주니까 이렇게 돼서 얘네들이 지워져서 2가 남아서 결국엔 d2분의 4n이 나와. 근데 이게 n이야? 이건 d2에 따라 틀려. d2가 4면 n이지만 4가 아니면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반드시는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인 3번이 답이 돼.